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투의 값은 얼마냐? 어, 여섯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의 합이 영이다. 자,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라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증가하는 함수로 생각할 수 있는데, 말하자면 육과 팔이라고 하는 거 걔네가 어떻단 얘기겠습니까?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요런 값들이 둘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그 사이에 있는 에이 칠은 영입니다. 이거를 바로 알 수가 있죠. 사실 뭐 이게 등차 중항 이용해도 돼요. 에이 식스, 에이 세븐, 에이 에잇 요 세 개가 만약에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어, 에이 칠 번째 항이, 그죠? 일곱 번째 항이 등차 중항이 되는 거니까 얘는 뭐예요? 에이 육과 에이 팔의 산술 평균 아닙니까? 근데 얘가 지금 영이라 그랬으니까 에이 칠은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요걸 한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에이 칠의 절대값을 취하는데 좀 의미가 없는 거죠. 얘는 그냥 영입니다. 즉 에이 식스의 절대값이 삼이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는 바는 뭐예요? 얘가 양수면 안 되죠. 그럼 얘도 양수여야 되는데 양수끼리 더해서 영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얘는 음수, 얘는 양수. 그리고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관계입니다. 에이 칠은 영이고. 그래서 이걸 파악한다 그러면 에이 식스가 마이너스 삼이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되겠습니까? 어, 그리고 우리는 공차도 알 수 있습니다. 공차가 얼마입니까? 삼이다. 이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A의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A의 일반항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공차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에이 식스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아니까 여기다가 그거를 n 대신에 육을 넣어서 한번 구해보죠. 그럼 얘는 뭐야? 오 곱하기 삼 해서 십오. A 플러스 십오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 된 거니까 첫째 항 A는 마이너스 십팔이었다. 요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두 번째 항이죠. 에이 투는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항에다가 공차 한 번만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쉬운 문제죠.